이번 메뉴는 북엇국이에요. 북어를 먹으면 저희가 이렇게 신진대사가 빨리 활발하게 되고요. 혈액순환에도 굉장히 좋은 영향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오늘 그 북어를 가지고 저희가 국을 끓여 볼 건데요. 북어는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낸 거예요. 그리고 물기를 꼭 짜서 찢으시거나 자르셔서 먹기 좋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는 무를 썰 건데요. 나박썰기로 오늘 준비를 할 거예요. 대파는 어슷하게 얇게 썰어서 준비합니다. 자, 홍고추는 하나를 모두 다 넣으시면 국물이 빨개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반 개만 사용할 건데요. 어슷썰기로 얇게. 자, 콩나물은 꼬리를 따고 손질해서 흐르는 물에 잘 닦아주시고요. 자, 그럼 이렇게 재료 손질해서 되었는데요. 첫 번째 저희가 북어의 밑간을 할 거예요. 북어가 약간 짭조름하긴 하지만 간이 풍성하지가 않기 때문에 들기름, 한식간장, 후추 약간 해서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간이 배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밑간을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좀 힘껏 눌러서 묻혀주셔야 돼요. 이제 북엇국을 끓여보도록 할게요. 냄비에 밑간해 둔 북어를 수분이 있는 무와 함께 볶아줄 거예요. 비린맛을 날리고 조금 더 맛을 내기 위해서 지금 볶고 있어요. 저희는 오늘 멸치 육수를 사용할 건데요. 수분이 없어 밑이 좀 타신다면 육수를 조금 부어주셔도 됩니다. 이렇게 북어와 무가 맛있게 볶아지면 육수를 부어요. 벌써부터 뽀얀 국물이 올라오네요. 무가 투명해질 때까지 끓여주신 다음에 콩나물을 넣고 푹 끓여주실 거예요. 북엇국 같은 경우에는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소금으로 간을 하지 않고요. 이번에는 액젓으로 한번 간을 해볼 거예요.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 거품들, 좀 지저분한 찌꺼기들은 건져주시면 좋죠. 콩나물을 넣고 뚜껑을 덮어서 불 세기를 줄인 다음에 은근히 끓이려고 해요. 북엇국이 잘 끓어가고 있거든요. 정말 뽀얀 국물이 한 그릇 먹고 나면 보약을 먹은 듯한 맛일 것 같아요. 이때 다진 마늘을 조금 넣고요. 조금 부족한 간은 액젓으로 합니다. 그리고 파, 홍고추를 얹고 불을 다시 올려서 한 소끔 끓여요. 여기 이렇게 거품에서 빨간기가 보이시죠? 보약이 되는 북엇국이 완성되었어요. 자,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메뉴 아닐까요? 자, 모두 함께 맛있는 북엇국 끓여보세요.